아닌가? 아 여기도 뭔가 안돼.
아! 아! 애들! 애들 났어!
아 안돼.
애들 났어!
이거 애드 나면 안돼. 제발 도망가.
애들 났어!
아니.
이미 났어! 이미 났어! 아니 잠깐만! 이쪽에 몹이 왜 있어?
내가 낸 게 아닙니다.
내가 했어.
근데 차라리 날 수도 있어. 블러드 키고 그냥
저, 내, 저 투창 쪽으로 붙여줄 수 있어?
투창을 위-, 투창을 위주로 해줘야 돼.
어 뭐야? 왜 죽었어?
이거 좀 냥꼬는 간 것 같고.
아 미안해. 내가 애드냈어.
이거 그거예요. 사입해. 갱강기 큰 거 있으면 다 켜요. 아니면 차라리 그냥 무적 키고 비비든.
나 무적했어? 그래도 어떻게 잡았다.
오히려 좋아.
어휴, 미안합니다. 이거 붙어서 깔기, 붙어서 깔기, 붙어서.
아, 너 아예 딱 붙지 말아요.
어 뭐야? 왜 죽었어?
딱 붙지 마. 아니 이러면 죽잖아.
이거 전발이 없는데 셋이 될 것 같아? 셋이 되면 응원해줄게.
거기 인사나 하고 있어.
잘해라 우리 팀, 멋있다 우리 팀, 드루 술사 법사 화이팅! 미안해. 원래 알지?
<laughs>
원래 이런 방이라는 거 알잖아. 알고 던진 거 맞잖아.
언제부터, 언제부터 이런 방이 됐는데.
<laughs>
혹시 참여자분들 조금 아수라장이 됐는데 괜찮으시죠? 다들 뭐 기분 나쁘고 그런 거 아니지?
미안해 님들. 나 내가 잘못했어.
<laughs>
시크를 꿈꾸고 왔다면 내가 잘못했어. 아니 근데 다들 알고 왔잖아.
퍽해서 괜찮아.
나 원래 이런 방이라는 거 알잖아.
<laughs>
알고 왔으면 어 적응해. <laughs> 미안해.
아.
아, 미치겠네. 미안해 미안해.
<laughs>
아, 정신 못 차리겠네 진짜. 죽어 그냥 죽어.